저희 삼교구 십오 팀은 샤인지어스 집회를 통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용범이, 이력이, 희창이, 미희 이렇게 네 명의 친구들을 우리의 한 가족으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간증을 부탁하는 전화를 받고 많이 부끄러웠습니다. 흔히 노방전도를 나가거나 팀 내에서 어떠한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새 가족을 데려오고 부흥해서 간증하는 팀들과 다르게 저희 팀은 특별한 계획 없이 샤인을 주-, 맞이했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것도 준비하지 못한 저희는 마음을 모아 기도했습니다. 특별히 준비 기도에 집중하였는데 집이 멀거나 사정상 함께 기도하지 못하는 팀원들까지 일어난 그 자리에서 기도하고 팀 카톡방에 기도했다고 올려서 마음을 모-, 마음을 모아 기도하는 데 힘썼습니다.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습니다. 새로운 저희 팀원들은 교회 가자는 친구의 한마디에 의심 한 구석 없이 흔쾌히 교회에 나오게 되었고, 그중 한 친구는 친구에게 먼저 연락해서 나 교회나 다녀볼까 하고 얘기를 꺼내는 등 먼저 마음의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전히 하나님께 은혜라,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샤인을 저희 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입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음, 마음의 문을 먼저 열어준 우리 새 가족들과 우리 삼교구 십오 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이제 우리의 목소리를 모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당신에게 힘이 될게요. 혼자 있는 듯해도 그게 아냐. 그대 곁에 항상 내가 있어 용기 내어 걸어가요. 우리 함께 힘을 내요. 당신에게 힘이 될게요. 혼자 있는 듯해도 그게 아냐. 그대 곁에 항상 내가 있어 용기 내어 걸어가요. 우리 함께 용기 내어 걸어가요. 우리 함께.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말씀. 아멘.
주를 향해 외치라. 할렐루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기뻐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할렐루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할렐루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우리 삼교구 십오 팀 구호구 완성했습니다. 우리의 기쁨을 할렐루야!